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흥마을 이그린 삼 차 아파트 관리사무소장 안중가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초록도시마을 여러분들, 초록농촌마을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초록마을 사업에 참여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장려상, 이천십팔 년도에 우수상, 이천십구 년도에 대상을 수상한 쾌적하고 아름다운 초록마을.
짧은 시간이지만 지구를, 지구를 살리는 일에 동참하게 되어서 나 자신도 뿌듯합니다.
초록마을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이른 아침부터 시작하였는데 주민들 협조도 좋았고 그날 날씨가 너무너무 추웠는데 몸은 추웠지만 마음이 너무 따뜻한 하루였습니다.
폐식용유를 모아서 비누를 만들어서 빨래를 해보니 빨래도 깨끗이 되고 환경에도 좋다니까 모든 게 잘 되고 좋은 것 같아요.